수학은 eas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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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훈.
자, 네 번째입니다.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입니다. 이제는 두 가지를 했는데 이제는 세 집합의 원소의 개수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세 집합이야. 확장시킵니다. A 합집합, B 합집합, C. 어? 얘는 A 집합, B 집합, C 집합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영역이 있어요. 그때 영역에서 얘는 각각은 더해주죠. 한 개짜리는 더해주죠. 두 개짜리는 빼주죠. 교집합이. 그 다음에 세 개짜리는 더해주죠. 두 개짜리 빼주고 세 개짜리 더해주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한 개짜리는 포함, 두 개짜리의 교집합은 배제, 그 다음에 세 개짜리는 포함. 이렇게 가르쳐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 공식 반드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벤 다이어그램 이렇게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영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그럼 이 공식이 무조건 사용되는 거고 이 일곱 개 영역만 찾아내시면 다 끝날 수 있는 겁니다. 됐죠? 이렇게 정리. 기출 예상입니다. 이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세 집합 A, B, C에 대해서 어, A와 C의 교집합이 공집합이고 엔에이가 십일, 엔비, 엔씨 어, 합집합 어허, 이거 줬고 그때 구하고 싶은 것은 세 집합의 합집합의 원소 개수를 구하라 이겁니다. 이 문제 나오면요. 아, 무조건 이, 공, 이 공식 있잖아요. N, A 합집합 B 합집합 C는 불러 한 개짜리는 더합니다. 포함 배제 더하기 N, B 더하기 N, C 두 개짜리는 뺍니다. N, A 교집합 B 빼기 N, B 교집합 C 빼기 N, A 교집합 C 그리고 세 개짜리는 더해줍니다. A 교집합 B 교집합 C 이걸 써라. 응? 써주면 여기서 엔에이 딱 나오면 나왔잖아. 그럼 엔에이는 얼마? 십. 엔비 얼마? 십. 엔에이 십일. 십일, 엔비 십. 엔씨 얼마? 칠. 그 다음에 어, 교집합을 알고 싶은데 합집합을 줬어. 그러면 A와 B의 합집합을 줬단 말입니다. 그러면 난 여기서 뭘 얻을 수 있어? 이거 얻을 수 있잖아요. 우리가 N, A 교집합 B를 구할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? 얘는 N, A 플러스 N, B 마이너스 N, A 합집합 B 두 개짜리에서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엔에이가 얼마? 십일, 엔비가 얼마? 십, 합집합 B가 얼마? 십육. 따라서 이십일에서 십육 빼니까 오가 되는 거 맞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여기에 빼기, 빼기 오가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 빼기, 자, B 교집합 C를 구하고 싶어.
근데 B 합집합 C가 십이야. 아, 그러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나는 N, B 교집합 C를 구할 수가 있잖아. 그러면 엔 B가 얼마? 십. 엔 C가 얼마? 칠. 거기서 B 합집합 C 십이. 그럼 십칠에서 십이 빼니까 오가 되는 거 맞습니까? 어, 얘도 오네. 빼줍니다. 그 다음 빼기. 이젠 엔에이 교집합 C를 구하고 싶어. 그러면 A와, A와 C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래. 그죠? 근데 이 공집합이 영이야. 영, 영, 영. 고, 그 교집합이 공집합인 거니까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니까 플러스 얘를 구하고 싶어. 세 개의 교집합입니다. 나는 지금 요 A와 C가 교집합이 없어. 이게 두 개가 공집합이야. 그럼 공집합과 B의 교집합은 공집합이 되겠죠. 이것도 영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을 자 그려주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A 집합이 있습니다. 그리고 B 집합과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A와 C는 교집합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. A와 C는 교집합이 없어. A와 B는 교집합이 있고 B와 C도 교집합이 있는 거야. 근데 A와 C는 교집합이 없어. 이렇게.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거니까 세 개의 교집합은 존재하지 않는 거지. 이렇게 그릴 수 있는 센스도 필요한 겁니다. 이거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가 여기 십인 거니까 십일 더하기 칠인가 십팔. 이렇게 이 문제 정답 몇 번? 이 번. 이렇게 써놓고 집어넣고 산수시면 찾아내면 내시면 돼요. 이해할 수 있겠죠? 이 문제 좋습니다. 자, 요 문제입니다. 이젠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집니다. 이 문제 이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요거 상중인데요. 먼저 적어도 한 권을 읽은 학생이 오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하였더니 적어도 한 권을 읽은 학생 오십 명입니다. 그럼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린 N, A 합집합 B 합집합 C 얘가 오십 명이다. 이걸 끄집어내셔야 됩니다. 셋 중에 적어도 한 명은 읽었으니까. 됐죠? A를 읽은 학생이 이십칠 명, B를 읽은 학생이 스물한 명, C를 읽은 학생이 삼십 명, 세 권을 모두 읽은 학생이 여섯 명이었다고 합니다. 자, 그 말은 나는 N, A가 얼마? 이십칠, N, B가 얼마? 이십일, N, C가 얼마? 삼십. 모두 읽었어. A 교집합 B 교집합 C가 얼마? 여기가 여섯 명. 분석하셔야 돼요. 그리고 합집합은 이렇다 이거죠. 근데 구하는 건 뭡니까? 세 권의 책 중 한 권만 읽은 학생 수를 구하라. 이걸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? 이걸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? 그려.
A 집합, B 집합, C 집합. 요렇게 A, B, C. 응? 그러면 구하고 싶은 것은 세 권의 책 중 한 권만 읽은 학생 수 구하라. 한 권만 읽은 학생 수. 이거잖아. A만 읽은, 읽은 거지. B만 읽은 거지. 그죠? C만 읽은 거지. 여기 있는 학생 수를 구하라 이거 아닙니까? 이게 되죠? 자, 그러면 나는 이걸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얘를 좀 어렵잖아 이게. 난 얘를 X라고 잡아. 얘를 Y라고 잡아. 얘를 Z라고 잡아. 응? 됐죠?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뭡니까? 바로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구하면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주어진 조건을 집어넣어. 그러면 먼저 뭐가 있냐면 교집합 비교집합 C가 육이래. 육이래. 여기가 육이 딱 들어가. 그죠? 여기 딱 들어간다고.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어. 미치겠네? 어떻게 뭐 여기를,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잖아. 그때 딱 떠오르는 공식. 뭐 있냐면 이거 이용하게 돼 있어. N A 합집합 B 합집합 C는 N A 플러스 N B 세 집합인 거니까 원소 개수니까 요거 요거 한 번은 더해주고, 응? N A 교집합 B 빼기 N 뭐 B 교집합 C 빼기 N A 교집합 C 더하기 N A 교집합 B 교집합 C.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뭘 알 수 있냐면 나는 얘 알고 있고 얘 알고 있고 얘 알고 있고 얘 알고 있고 얘 알고 있어. 그럼 난 이걸 구할 수 있잖아. 그죠? 그럼 구해보면 N A 교집합 B 플러스 N B 교집합 C 더하기 N A 교집합 C 이렇게 연결시켜 주는 거야. 얘는 뭐냐면 이거 이항시킨 거니까 엔에이가 얼마? 이십칠 더하기 이십일 더하기 삼십. 이제 요거 이항시킵니다. 빼기 얘가 오십이 될 것이고 원래 있던 거 육을 더해주는 거 맞습니까? 되겠죠? 자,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됩니까? 어, 여기가, 여기가 오십일인 거니까 일, 그러니까 일이 될 것이고 칠, 삼십사가 되는 거 맞습니까? 이게 삼십사가 되네요. 음. 자, 그러면 세 권의 책 중 한 권만 읽은 학생 수 삼십사가 됩니다. 그러면 난 이 세 개가 삼십사인데 이걸 이용할 수, 난 여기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C라고 할게요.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육. 그러니까 이 세 집합의 엔에이 교집합 B는 뭐죠? A 더하기 엔에이 교집합 B는 A 더하기 육이죠? B 교집합 C는 뭐죠? B 더하기 육이죠? 그 다음에 A 교집합 C는 뭐죠? C는 뭐죠? 여기가 C 더하기 육이죠? 이게 얼마다? 삼십사다 이 말 아닙니까? 응? 그죠? 그럼 우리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팔, 삼십사 빼기 십팔 하는 거니까 얘가 얼마입니까? 어, 십육인가요? 그죠? 응. 끝났네. 내가 구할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바로 전체, 전체 몇 명? 오십 명에서 뭘 빼는, 뭘 빼는 거죠? 오십 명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플러스 육을 빼는 거 아닙니까? 즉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육을 빼는 겁니다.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라고 했습니까? 얘가 십육이라고 그랬죠? 그러니까 오십에서 얼마를 빼? 이십이를 빼는 거죠? 따라서 이것은 이십팔 되는 거 맞습니까? 이게 내가 구할 정답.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? 이렇게? 다시. 아, 결국은 주어진 조건 만들어주고 내가 구하는 것은 X, Y, Z야. 일곱 개 영역 중에서 X, Y, Z야. 그러기 위해서 난 이 공식을 써. 그럼 주어진 조건에서 알고 있는 것이 뭐고 모르는 것이 뭔지. 그래서 난 이걸 얘를 알아냈어. 얘를 난 A, B, C라고 생각해. 모르는 거니까 잡아놓고 이 세 개를 더한 것이 삼십사니까 여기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알아낸 겁니다. 이렇게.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은 전체 오십 명에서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, C 더하기 육을 빼면 되는 거잖아. 이 네 개의 영역을 빼면 되는 거잖아. 그죠? 그래서 빼주면 내가 구할 정답 이렇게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해되시겠? 이거 쉽, 뭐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쉽습니다. 알겠죠? 알겠죠? 그러니까 반드시 이 공식 들어갈 것이고, 응? 이 수가 끄집어내는 거야. 이게 힌트라고. 그리고 이 일곱 개 영역을 모르면 잡아. 잡고 연결. 됐죠? 좋습니다.